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8월 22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그 중에 3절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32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으로 한바탕 소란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산 아래 있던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하는 신이라 하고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는 일이 있었지요. 이렇게 해서 온 백성들이, 타락한 백성들이 진멸을 당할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모세의 기도와 하나님의 자비로 그들이 다시 이렇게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올라가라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사자를 앞서 보내서 인도하겠다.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 그러나 그 다음 청천벽력 같은 말씀이죠. 나는 너희와 안 가겠다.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시다가 다시 그들의 타락의 진상을 보고 또다시 진멸할까 하나님께서 벌써 그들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지 않겠다 하는 것은 그들을 이렇게 살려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 않겠다 하는 이런 믿음 생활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참 많은 고민을 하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죠. 3절에서 보시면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나님께서 가시지 않겠다, 함께 가시지 않겠다 하는 까닭은 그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 우리와 같이 가고 동행하는 믿음 생활 되려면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지 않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같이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그 까닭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니 그 목이 곧은 백성은 이렇게 교만하여 듣지 아니하는 이런 뜻이잖아요. 원래 짐승에서 유래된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을 시키려고 멍에를 메었는데 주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멍에가 싫다, 아프다, 견디기 어렵다, 힘들다 하고 벗어던지고 주인 시키는 대로 하지 않는 그 짐승에게 빗대어서 하는 말씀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할 때 그 목이 곧은 짐승과 똑같다 하는 것입니다. 보통 교만해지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종이 주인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교만해지고 높아지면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죠. 그때는 주인의 말을 더 이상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목이 곧은 백성의 이렇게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우리도 목이 곧은 것은 하나님보다 더 주인 같은, 주인이 되는, 왕이 되는 그런 교만함 때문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함께 하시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 제일 먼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가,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것을 잘 살펴보아야 되죠. 하나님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리라 하는 믿음은 반드시 순종하는 자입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특성상 우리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믿음은 말씀을 듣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것이 첫 번째이죠. 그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도 하죠. 그냥 예배만 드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믿음 생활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믿음 되려면 장신구를 떼어내라. 4절에 보시면 백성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 몸을 치장하지 아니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애굽에서 나올 때 이렇게 여러 장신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떼어낸다, 치장하지 않았다는 것도 같은 표현이죠. 장신구를 몸에 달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금송아지 숭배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죄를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겠다 하고 결단의 표현이 장신구를 떼어내는 거죠. 당시의 고대 근동에서 우상 숭배를 위한 일종의 그 숭배하는 방법이 장신구였습니다. 내가 섬기는 신상, 내가 섬기는 신과 관련된 것들을 주렁주렁 매다는 것이, 이것들이 내 하나님을, 우상을 섬기는 표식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야곱이 이렇게 라반의 집에서 이방 지역에서 이렇게 살다가 베델로 돌아갈 때 중간에서 가지고 온 드라빔 그 신상을 묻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장신구를 다 땅에 묻게 하죠. 그것은 자기가 그 가지고 살아가던 우상 신들의 잔여물, 그 증거품들, 어떤 관련성이 있는 것들을 모두 다 떼어버리고 묻어버린다 하는 거죠. 장신구를 떼는 것은 그래서 비단 물품, 우상을 섬기는 도구들 뿐만이 아니라 내 생각도 버리는 것입니다. 내 습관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미신도 버리고 하나님을 오직 유일하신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이게 장신구를 떼어내는 거죠.
우리는 믿음 생활하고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면서도 사실은 옛 사고방식, 옛사람의 모습 주렁주렁 달고 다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는 생각하기가 일수입니다. 하나님 뜻과 또 성경의 말씀과 부합되지 않는 사고방식들 우리 그냥 온몸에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그런 가치관들, 그런 눈들, 그런 말에 그 자기 말하는 버릇들, 이런 것들은 가득 달고 있지요. 그러면서 겉으로 거룩거룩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신구를 떼어낸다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익숙한 과거의 옛 습관, 옛사람의 잔재들을 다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세례받음으로 같이 더불어 죽는 거죠. 옛사람이 죽는 것의 표상이 장신구를 떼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너를 살리기 위해서 오히려 가지 않겠다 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목이 뻣뻣했으면 그렇게까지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흔쾌히 내가 너희와 같이 가리라 하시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 그래서 우리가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들려진 대로 순종하는 준비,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결단, 이런 것이 있어야죠. 그러려면 과거에 있던 장신구를 떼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던 잔재들, 미신을 생각했던 것들 떼어버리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거를 청산하고 내 마음을 준비하고 장신구를 떼어내는 이런 장면들 생각하면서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 새 출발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고 마음에 묻어있던, 아직까지도 마음 깊은 곳에 간직하고 있는 옛 사람 그 모양들, 잔재들, 습관들, 가치관들 이런 것을 다 땅에 묻어버리고 이제 오직 하나님만 아버지로 섬기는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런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들려진 말씀대로 살아갈 결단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 주셔서, 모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어 주시는 아름다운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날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잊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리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